안녕하세요 여러분. 1학년 사회 3단원 극한 지역의 생활에서 툰드라 지역의 주민 생활 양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툰드라 지역 주민의 생활 양식입니다. 이 단원을 배우고 나면 툰드라 기후 특징을 말할 수 있을 것이고요. 툰드라 기후 지역 주민의 생활 양식을 자연환경과 연결지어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태도를 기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툰드라 지역 주민의 생활 양식입니다. 학습 목표, 툰드라 기후 특색을 말할 수 있다. 툰드라 기후 지역 주민들의 생활 양식을 자연환경과 연결지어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툰드라 기후 지역의 특징은, 툰드라 기후는요, 여기 보니까 얼어붙은 땅, 나무가 없는 땅을 뜻한다고 합니다. 한대기후, 툰드라 기후, 빙설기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대기후라고 하는 것은 최난월 평균 기온이 10도 이하인 기후인데요. 이거를 툰드라 기후라고 하는 거. 이것을 가지고 툰드라 기후와 빙설 기후로 나눕니다. 한대기후 중에서 월평균 기온이 0도 이상인 달이 1년 중에 그래도 있다 한다면 1개월 이상 있으면 툰드라 기후고요. 그리고 0도, 월평균 기온이 0도 이상인 달이 하나도 없는 그런 기후를 빙설기후라고 하는 것입니다. 툰드라 기후를 보시면 보이시나요? 안 보이네요. 그죠? 보라색으로 저 멀리 위에 여기가 한대기후 지역이네요. 북극해 주변이 한대기후 지역이네요. 그죠? 주로 고위도의 극지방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툰드라와 빙설이 두 개로 이제 비교해 봐야 될 텐데요. 여기 보시면 영하 30도 밑으로만 내려가고 있죠. 이게 빙설기후일 거고, 그 다음에 0도 중에 일정한 부분이 세 달이나 0도 이상이네요. 그래서 여기를 툰드라 기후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후 그래프 여러분 보실 줄 아시죠? 툰드라 기후의 특징은 분포는 아까 보셨듯이 고위도 극지방에 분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춥죠. 그래서 나무가 자라기가 매우 어려운데요. 아까 짧은 여름이 나타나는 툰드라에는 이끼가 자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끼는 초식동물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초식동물도 살겠죠. 툰드라의 여름입니다. 여름이 잠깐 오는데요. 이렇게 풀들이 자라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생활은 추우니까 체온을 유지하고 추운 바깥 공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동물의 가죽과 털을 이용한 옷을 입고요. 식생활을 보시면 물고기, 바다표범, 물개 등을 잡아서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을 섭취하고자 채소가 없기 때문에 날고기를 먹는다고 하네요. 주생활을 보면 고산가옥을 짓습니다. 우리 이 열대기후도 고산기후 가옥이지만 여기도 고산가옥이네요. 왜냐하면 짧은 여름에 눈이 녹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만약에 바닥에 지었다면 이렇게 붕괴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영구 동토층, 이렇게 녹지 않는 그런 곳까지 기둥을 깊게 박은 다음에 그의 집을 지으면 여기는 녹지 않으니까 쓰러질 일이 없겠죠. 그래서 고산가옥을 짓고요. 이글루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음밖에 없기 때문에 얼음집 지은 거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이누이트족의 얼음집, 그 다음에 이제 순록을 기르는 유목민들은 이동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끼를 찾아서 이동해야 되고 풀을 찾아서 그래서 이동식 천막을 이렇게 사용하는데 순록의 털을 이용하여 천막으로 집을 짓습니다. 툰드라의 이동식 천막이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순록들도 있죠. 그래서 순록을 이렇게 이동하면서 기르게 됩니다. 툰드라 기후 지역의 주민 생활은 중에 도구는 동물의 뼈를 이용해서 사냥도구나 생활도구를 제작하고 있고요. 조금 전에 보셨던 유목생활을 합니다. 순록을 키우며 이동생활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순록은 주민들에게 젖, 고기, 가죽 등을 제공하고 이동수단으로 이용하기도 됩니다. 아까 순록 보셨는데요. 단독 컷으로 보고 계십니다. 툰드라 지역의 주민 생활이 나와 있네요. 아까 옷, 순록 가죽으로 만든 옷, 그 다음에 이동식 천막, 그 다음 날고기 먹는다는 거, 그 다음에 바다표범, 물개 등을 사냥을 한다는 거, 그리고 순록은 이끼를 찾아 떼를 지어 이동을 한다는 것. 다 공부한 내용이죠. 툰드라 지역은 요즘에 석유가 많이 매장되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송유관이 만약에 바닥에 한다면 또 이렇게 높기 때문에, 지표가 높기 때문에 기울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마찬가지로 송유관이나 이런 것들도 띄워서 이렇게 설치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끼가 굉장히 여러 곳에 사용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잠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대단원 정리하기입니다. 극한 지역의 생활에서 열대우림이 또 건조기후 지역이 툰드라 지역이 극한 지역일 텐데요. 이 지역의 기후 특징과 그리고 이곳에 사는 사람들의 의식주 또는 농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